Hi.
하다가 그 물이 막 튀어가지고 막 옷 등이나 집에 손해배상 손해가 했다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배상 책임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예, 어디로 이거를 화면을 봐야 되나? 이쪽으로 봐야 되나요? 안녕하세요. 갈수록 이 디지털의 진짜 이 아주머니 혁신입니다.
자, 촬영에서 아랫집에 그 남자분이 올라가셨어요.
진짜.
이제 막 스트레스 쌓인 걸 풀어내는데 이게 위험으로 느껴질 수 있단 말이에요.
정말 참 모를 때는 이 디지털이 정말 화가 나고 뭐 하나 하려면 정말 짜증났거든요.
이런 행위에 대해서는 법적으로 판단하면 이런 공동주택에서 이렇게 갈등이 생겼다고 즉시 바로 찾아가시는 것을 제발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라는 권고를 드리는데요.
근데 지금은요, 제 집에 있는 다 활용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즉시 찾아가셔서 하는 경우에는 오히려 갈등이 더 깊어지고요.
지금 이것도 안 쓰던 태블릿 PC거든요. 이게 오래됐어요.
화가 난 상태에서 말씀을 하시면은 또 상대방도 인정을 하지 않고 이 영상 속에서 보면은 굉장히 윗집 아주머니께서도 뭐 문을 아래서 위에서 아래로 열어주잖아요.
이게 처음에 태블릿 PC 나올 때 쓰던 이게 PC예요. 태블릿 PC예요. 이건 이제 우리 작은 아들이 잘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제가 이제 이걸 잘 사용할 수 있게끔 해주려고 이제 제가 이제 배웠잖아요.
아래에서 위에 알아서 위로 너무 얘기를 하시니까 이렇게 항의를 하시다가 조금 싸움으로 번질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지금 이제 해주려고 한 거예요.
그런데 또 아저씨가 문이 없이 문을 열리니까 막 들어가셨어요.
그러니까 진짜 제가 느끼는 건 뭐냐면 좋은 걸 줘도요, 사용할 줄 모르면, 옛날에 그 유명하잖아요.
이렇게 문이 열렸다고 해서 함부로 들어가시면 안 돼요. 이렇게 될 경우에는 문이 없이 주거에 들어갔을 때 주거침입죄도 성립될 수가 있습니다.
사막에, 예?
네, 조심을 하셔야겠네요.
옛날에 우리 세대에는 그거 있었죠.
그런데 이제 아랫집 아저씨분께서 물청소를 이물질이 보인다면서 윗집분께 청소 비용을 요구했잖아요.
콜라 하나 떨어졌을 때 부시맨인가? 그거 있었고, 요즘 그 두 번째는 그게 뭐냐면 좋은 시속 나가는 200km 나가는 그 차를 사용 못해서 그 사우디에 사는 왕이 그거를
이 상황 보니까 청소 비용이 발생할 정도의 어떤 뭐 손해가 보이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청소 비용을 직접적으로 정말 물어달라고 해도 물어볼 의무는 없어 보여요. 다만 윗집에서 지나치게 자주 물청소를 해서 아랫집에서 상황이 화가 많이 났어요.
당나귀인가요? 아니, 당나귀가 아니라 그 뭐죠? 낙타?
그래서 이럴 경우.
낙타에 이렇게 끌고 간 그런 거, 저 옛날에 그 기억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사우디의 사람이 나쁘다는 <laughs> 얘기가 아니라, 그러니까 일 예를 들자면, 비유적으로 들자면, 내가 모르면, 사용할 줄 모르면 아무리 좋은 걸 줘도 소용이 없다는 걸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지금 봐봐요. 4차 혁명에 정말 좋은 게 되게 많이 나와 있어요. BTS 같은 경우는 그걸 잘 사용을 했고, 그들은 빌보드 차트에 1위도 올랐고, 그런 지금 시대에서 우리 50대 아주머니들은 이 세대가 아니잖아요. 우린 386 세대거든요. 그래서 이거 특히 스마트폰은 진짜 할 줄 몰라요. 우리 70대 엄마는 저한테 돈을 송금을 만약에 할 경우가 있으면 은행에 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못해요. 근데 또 은행도 다 자동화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엄마 같은 경우는 70대 중반 은행원에 가서 물어서 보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는 앉아서 하는데 50대 아주머니는 그것까지는 잘해요. 근데 제가 이제 스마트폰을 못했지만 이제 3개월 동안, 13개월 동안 제가 이제 자립을 하면서 이거 유튜버로 이제 일을 하고 활동을 하면서 이제 이 스마트폰이랑 친해진 거예요, 제가. 그러니까 제가 이제 알겠더라고요. 원리를 아니까요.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도 이제 제가 안 건 일부분에 부족하죠. 이제 코끼리 다리 발톱 한쪽 만진 격밖에 안 되지만 그래도 세상을 볼 수 있는 일단 문은 열었잖아요. 제가 들어가서 이제 천천히 하나하나 살펴보면 언젠가는 그래도 그 문을 열지 않은 사람보다는 제가 빨리 갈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지금 제가 처음에 태블릿 PC 처음에 나왔던 거 가지고 방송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보세요. 제 핸드폰 어디 갔죠? 맨날 찾아 아주머니. 어? 충전 중인가 봐. 잠깐만요. 응. 이제 우리가 동시에 이제 방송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봐요. 라이브 생방. 잠깐만요. 잠깐만요. Just a moment. 아, 저 진짜 너무 행복해요. 진짜 이렇게 진짜 무슨 신기루를 본 것처럼 너무 제 Hi. 안녕하세요. 인현왕후 힐링 아주머니. 인현왕후 아주머니 나타났습니다. 짜자잔. 아, 요즘에 아주머니가 4차 혁명에 정말 시대 파악을 해가지고 진짜 이런 기적과 같은 너무 익사이팅해요. 진짜. <laughs> 진짜. 왜 그런지 아세요? 이 아주머니 이제 4차 혁명에 이제 이 컴퓨터 이제 우리 컴퓨터 이거 세대잖아요. 우리는 이것도 우리 도스로 배웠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데 이제 지금 뭐 하느냐? 저 이거 하고 있잖아요. 지금 이제 이건 기존에 있던 제가 쓰는 안방에 이제 TV 대신에 설치한 거예요. 제가 이제 LG U 플러스 VVIP 고객이기 때문에 이런 거 다 신제품 나오면요 저한테 연락이 와요. 쓰라고. 그래서 저는 우리 집에 홈 망카
주변이 얼마나 심각한지
보이시죠? 망카 저거 애완견 나올 때부터 썼던 거예요. 신제품부터 다 썼던 거예요. 그러니까 새로운 게 개발이 되어서 Hi 기태님
되도록 기도하는
진짜 재밌어. 새로운 게 개발이 되어서 유플러스에서 저한테 연락이 이렇게 VVI 고객인 게 연락이 와요. 뭐가 이렇게 행사가 있으니 참여하셔라. 그럼 저는 오케이 오케이 했어요. 그리고 우리 애들한테 이제 핸드폰을 쓰고 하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제가 항상
국민건강보험법에 규정이 되어 있는데
신지식을 항상 받아들였어요. 신지식이라니까 참 우리 <laughs> 그러니까 요즘 이런 시대에 태어난 2000년생이나 뭐 2008년생들이나 또는 20대, 30대, 40대까지는 다 아시지만 우리 50대 아주머니들은요, 결혼해서 애 낳고 살림하고 맞벌이 또 막 할 시점에 그 경계선에서 우리가 그러니까 부모들 그 노인 세대들보다는 우리가 고생을 덜 했지만 우리보다는 또 40대가 더 안 했잖아요.
공간에서 경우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제 없이 부모가 사는 걸 보고 자랐으나
받는 일이 너무 많으니까 이 부분 이제 규정이
그래도 그렇게 우리 부모 세대보다는 고생 안 했어요.
경우에 이 아파트 관리 주체에서
근데 지금 애들은 어떠냐. 이제 30대, 20대, 30대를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경비실에서도 직접 이 세대에서 담보를 했는지에 대해서 확인할 수 있는
이렇다는 거예요, 세대가. 이제 이 아주머니가요, 이제 이걸 하는 거예요, 지금. 이거를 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뭐 피지 마세요라고 강제,
진짜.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과태료 이렇게는 불가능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조사를 할 수 있기
지금 간단하게 요약하겠습니다. 우리 50대, 60대, 70대 이제 잘하시는 아주머니들 많이 있죠.
확보할 수 있는
제가 말한 5, 60대, 70대, 80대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무엇보다 이웃 생각하는 마음 가장
아셔야 돼요. 힘들어도요. 시간 많잖아요. 일도 별로 할 일도 없고. 그러니까 그 시간에 아, 나 못해. 아, 머리 아파 하지 마시고 요즘에 애들이 하는 그런 것들을 손녀에게, 자녀에게 물어보세요. 그리고 안 물어봐도 돼요. 네이버에게 다 물어보시고 그거 회원 가입하는 거 다 물어보고 유튜버 이런 것도요. 진짜 재미로 소일거리로 할 수 있다니까요. 진짜. 제가 꼭 이걸 돈 버는 목적이 아니라 내 인생 노후에 그냥 행복을 추구하는 방법, 나 혼자 나의 늙어가는 모습을 찍고 하는 그거를요. 이걸로 다 할 수 있어요. 스마트폰 한 대만 있으면 촬영도 할 수 있다니까요. 내 모습을 내가. 저는요. 옛날에 처음에 나와서 큰 거 있죠. 막 이렇게 큰 거. 비디오 카메라. 그것도 제가 우리 집에 아직도 있어요. 그게. 비디오 카메라가. 그러면서 조그만 거 소형으로 나왔잖아요. 아시겠죠? 소형으로 나왔잖아요. 근데 그게 지금 그거 변화되는 과정을 전 다 봤단 말이에요. 50대 아주머니는 다 봤다는 거죠. 그 현장에 있었고. 그래서 그 세대 간의 그 공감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나이 드시고 연세 들으신 어른들의 마음도 알 수 있고. 이 정도면 아주머니 괜찮지 않나요? 오케이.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자꾸 어릴 때부터 정말 저는 항상 발전하기 위해서 정말 끊임없이 노력을 해왔고, 이제는 이제 내려놓고 지금의 제가 가진 것으로 만족하고, 다 좋잖아요. 아들도 둘 있고 그 아들들 잘 키우면 되고, 이제 컸기 때문에 그 아이들이 잘 갈 수 있도록 길만 알려주면 돼요. 연장자로서, 엄마로서. 그리고 멘토만 해주고. 우리 아들도 다 똑똑하고 천재니까.
그리고 안정적이고 뭐 못 먹고 살진 않고 또 능력이 있잖아요, 아주머니가. 그리고 저는요, 설거지든 뭐든 다 할 수 있어요. 일할 수 있어요. 다 재밌게 일할 수 있는 또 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일만 주면 뭐든지 재밌게 해요. 그리고 자원봉사도 하고 싶고요. 그래서 제가 설거지, 독거노인들 분들 설거지 봉사를 하는 게 육체적인 노동을 하면요, 정신이 맑아지고, 제가 하이 그마님, 그러니까 제가 진짜 설거지 하면서 용돈 벌고요. 용돈이 아니라 월급 받아가면서 설거지하고 저의 우울증과 건강을 찾았어요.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
그 대신에 너무 고통스러웠죠, 육체적으로. 그러나
최근에 나왔어요.
고진감래, 진짜 고통 속을 극복하고 나니까 정말 이제 뭐든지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I can do it, you can do it, we can do it. 오케이?
역사를
바이바이. 아, 이제 짧게 하는 걸로.
남자
<laughs> 이제 할 얘기 다 해서 이제 할 얘기가 없어요.
이제 일제강점기 해가지고
<laughs> 이제 새로운 것들만 살짝살짝 즐겁고 행복한 모습들만 이제 보여드릴게요. 이제 아주머니 고난은 이제 끝났습니다. 바이바이.
때문을
오늘도 행복하세요. 행복은 멀리 있지 않아요. 기존에 좀 프레임을, 내 틀을 좀 바꾸면 돼요.
그래서 이번 앨범이 또 경기 소리 중에서 잡가라고 해서 전문 소리꾼들에 의해서 지금 전해 내려오고 있는.
아셨죠? 바이바이.